손 떠는 거 봐.
출발.
출발. 가자.
일단 출발했어.
예전 안 되면 잡을 준비해.
상대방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겠지?
음.
음, 박아라. 계속 사고 나라.
제가 어떻게든 이제 MU형으로 가려고 했지.
근데 너무 붙어 있는 거 아니야, 장인?
이거는 좀.
난 픽시로 저렇게 구현한 게 대단하긴 하다.
진짜.
역시 대단하네.
어? 안 돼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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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자, 자, 자 여기서 컨택 있을 건가?
어?
아, 너무 가까워.
아이고.
아 근데 너무 앞에 있었던 거 아니에요?
너무 앞에 있는
일부러 그렇게 두셨대.
아.
일부러 먹지 않아.
좀 위치 조정 한번 해주셔야 돼요.
옷이 내려놓는다. 오케이.
맞춰면 못하겠다.
1점 까였어.
1점.
99점이야.
아 망했어 우리.
뭐야, 컨택 한 번 일정이야?
아,
배가 불렀다. 99점 망했대.
아, 저거 똑바로 또 해줘야 되는 건데.
아니 거기까지 안 가 어차피.
지도 않았는데 뭐.
어, 그건, 그건 장애물을 해줘.
장애물인데. 거기 감지 안 하나.
야, 야, 우리 갑자기 IR 센서 안 되는 거 아니지?
원래 이런 원래 이랬습니다.
어? 그럼 넌 뛰어와야 돼.
어, 됐다, 됐어.
됐다, 됐다, 됐다.
나이스.
갑자기 미끄러지는 거 아니겠지?
아니 왜 그래 말을.
아니, 밑밥 가는 게 그냥 선수급이야.
그러지 마, 예준아.
오.
잘 될 거라고 믿어.
예준아.
나 오늘 예준이가
폭발하진 않겠지, 나.
잘했어, 잘했어.
예준이 예준이 못 보던 모습 오늘 많이 본다.
타진 않겠지.
한 번 더 뒤로 나오세요.
너희도 속도 그거 했어?
뒤로 좀 더 나오세요.
거기다가 기어가는데. 근데 안 보여.
어린이 보호구 시작합니다.
1.1배 늘렸어.
이거 안 재도 돼. 아, 야간에 니네 수업 받으러 올 거 아니야.
IR line tracing.
아, 그치.
군대 가나?
네 내년에
근데 그럴 때 후배들 이렇게 보고 좀 조언도 좀 해주고 그래.
다 넘겨준 거야.
나왔나요, 시간?
그, 아, 자, 1분 1초입니다.
오, 야, 줄어들었어. 10초 줄어들었어.
아, 아.
그 핸드폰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아, 아, 예.
그거는 혹시 모를 몇 나왔어요?
3, 350.
앞이 3이면 통과.
350.
예.
350이요?
350.
시간
저거 저렇게 나온 거야.
네, 이미 저렇게 이미 늦게 봤을 거
맞아,
안전방에서 일단.
어쩔 수 없어.
잘했어.
오.
아니, 원래 저러잖아.
아, 뒤로 빼. 뒤로 의지하잖아. 아, 예준아, 쟤 왜 이러는 거야?
아, 너무 너무 연기 톤이었어. 너무 연기 톤이었어. 억울해 억울해.
진짜 얘 어디?
주차 2번.
잘 됐네.
2번이라고 아까 그렇게 제 차 확인했잖아.
어, 우리 한 세 번 정도.
오, 됐다.
멈춰야 돼, 멈춰야 돼, 이제. 자!